이렇게 소형 어선으로 유유히 삼척까지 내려온 북한 어민 네 명 중 두 명이 귀순 의사를 밝혔습니다. 정부는 돌아가겠다는 뜻을 밝힌 두 명을 오늘 송환했는데요. 귀순 변수가 끼칠 영향을 우려한 듯 북측으로 송환한 뒤에야 이 같은 사실을 공개했습니다. 보도에 유지향 기자입니다.
지난 십오일 강원도 삼척에서 발견된 북한 어선에 타고 있던 북한 어민 네 명 중 두 명이 귀순 의사를 밝혔습니다. 반면 나머지 두 명은 북쪽으로 돌아가길 희망했습니다. 정부는 이에 따라 오늘 오전 판문점 적십자 채널을 통해 이들을 북한으로 돌려보냈습니다. 되돌아간 두 명은 삼십 대와 오십 대 남성입니다. 귀순을 희망한 어민들은 신변 안전 문제 때문에 신원과 귀순 동기 등을 공개할 수 없다고 통일부 당국자는 밝혔습니다. 또 이들이 타고 온 배는 선장의 동의를 거쳐 폐기 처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정부는 어제 오전 개성 남북연락사무소를 통해 어선 발견 사실과 두 명을 송환하겠다는 계획을 통보했고 북측은 오후에 답신을 보내왔습니다. 어제 송환 계획을 통보했을 때, 또 오늘 북측 선원 두 명을 송환했을 때 북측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. 정부는 되돌아가겠다는 의사를 밝힌 두 명을 북측으로 송환한 뒤에야 이들의 송환과 나머지 두 명의 귀순 사실을 공개하는 등 이번 사안을 매우 신중하게 처리했습니다. 이틀 앞으로 다가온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방북과 또 이달 말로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 등 한반도 정세가 중대 국면을 앞둔 만큼 귀순 변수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KBS 뉴스 유지향입니다.